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부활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활하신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시고 교통하여 주시어서 선포된 말씀을 받을 때에 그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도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부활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이 부활절인데, 부활은 국어 사전적 의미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이라는 말이에요. 생명의 활동이 완전히 정지된 생명체가 소생하여 다시 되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나 이는 말 그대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우리가 말하는 부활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죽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이와 같은 말이 나오는데 원어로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이에요. 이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지만 다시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에 따라서 궁극적인 의미에서 부활이라기보다는 소생이며 또 죽는 것을 전제한다. 그러니까 부활은, 우리가 말하는 부활은 그냥 다시 살아나는 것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부활은 뭐냐면 본문 오십이 절에 보니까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여기 다시 살아나고, 이게 부활인 거예요. 여기 다시 살아나고 했는데 이게 부활입니다. 원어로 에게이로란 말인데 예수님의 부활을 비롯하여 한 번 부활하면 다시는 죽지 않는 영원한 부활을 가리킨다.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은 이 에게이로의 부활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우리가 에게이로 할 거다.
그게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부활하느냐? 우리 사십사 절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몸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활할 때는 지금 이 육의 몸이 아니고 영의 몸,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게 부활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이 다시 올 때 우리가 영광스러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이 영화의 단계에 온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말하는 부활절, 부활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 부활의 믿음이 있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 부활의 믿음이 있냐. 그러면 이 그 부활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있다면 부활의 믿음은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부활의 믿음은 먼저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믿는 거예요. 이 부활의 믿음. 주님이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주님이 죽었다 다시 살아난다 이 말. 우리가 이렇게 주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할 때 그 믿음은 뭐냐면 주님이 죽으셔서 살아나지 않았는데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살아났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실제로 죽으셨고 실제로 살아나셨다고 믿는 것입니다.
아멘.
더불어 부활의 믿음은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할 때 나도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고 믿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죽으실 때 나도 그때 죽었다. 그리고 나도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 그렇게 믿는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로마서 육 장 삼 절 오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주님이 홀로 죽고 부활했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근데 주님이 죽으실 때 나도 그때 죽었고 주님이 부활할 때 나도 부활했다라고 믿는 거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부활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이 부활절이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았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십오 장 십사 절 봅니다. 십오 장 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십칠 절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부활이 왜 중요하냐면 주님이 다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멸망할 자이잖아요. 죄값은 사망이니까 영원히 멸망할 자, 영원히 죽을 자, 다른 말로 영원히 지옥에 갈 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헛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보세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진 자는 누구나 죽어요. 근데 주님이 부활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도 죄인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부활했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부활할 수 있는가? 아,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구나. 또 다른 말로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죽으신 것은 나의 죄를 위해 죽었고 부활하신 것은 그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부활했으니 우리의 죄가 영원히 십자가에서 해결됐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야만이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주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로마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라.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말은 성경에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부활의 믿음은 내세가 있다고 믿는 거예요.
아멘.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은 자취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내세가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고 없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예수 믿는데 내세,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무슨 말이에요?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 아니라 다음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로 삼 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이 계신 천국이 있다고 주님이 확실하게 말했다 이 말이에요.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으면 끝나는 게 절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아멘.
요즘에는 정치 얘기가 할만하잖아요. 할만한 게 아니라 그냥 말이 아니잖아요. 정치인들 중에 국회의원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예수를 잘 믿어보세요. 이 나라 정치가 그렇게 되겠는가? 예수를 잘 안 믿으니까 그래요. 자, 내세가 있다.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다. 믿어보세요. 그렇게 살겠냐 그 말이에요. 그렇게 안 살면서 내가 백 번 나는 믿어 해도 안 믿는 거다 그 말이에요. 안 믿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어, 난 한 번 죽는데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정치를 따라서 누구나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잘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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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음부에 있으며 고통당하는다 이 말이에요. 지옥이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너무 원색적이지 않습니까? 아니요. 성경은 확실하게 말합니다.
아멘.
주님 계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있고 지옥이 있다. 분명히 말하는 거다. 아멘. 부활의 믿음은 내세가 있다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이 부활의 믿음이에요. 다음으로 부활의 믿음은 그 믿음을 가지면 이 땅에서 믿음, 소망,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내게 부활의 믿음이 있으면 이 땅에서 이 세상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에 따른 수고와 슬픔뿐인 이 세상인데 이 세상에서 부활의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산다고요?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산다 이 말.
아멘.
이게 부활의 믿음. 그렇게 살지 못하면 내가 아무리 부활의 믿음이 있다고 해도, 아니 때로는 한번 넘어질지 모르지만 부활의 믿음이 있다면 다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은 주님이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이 말. 자, 다른 말로 하면 부활의 영생을 얻은 자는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삶을 산다 이 말. 성경에 보니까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바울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멀리 갈 거 없죠. 성경이 왜 우리의 확실한 믿음이 되나요? 성경을 읽어보니까 거기에 누구 얘기가 써 있습니까? 거기 누구 얘기가 적혀 있어요? 내 얘기가 적혀 있더라 그 말이에요. 내가 예수 믿고 살아보니까 예수 믿고 살면 모든 길이 꽃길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바울도 말하는 거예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죽는 것 같이 사는 거예요. 하루하루 사는 게 쉽지 않다 이 말입니다. 찬양했듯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 사는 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이에요. 그 죽으심을 본받는 인생이다 이 말이에요. 십오 장 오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자 보세요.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대요. 그런데 보세요. 자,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는 혈과 육으로, 욕되고 약한 육의 몸으로, 바울의 고백대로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 땅에서 살아야 부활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부활절이잖아요. 자, 사순절이 있어야, 종려주일이 있어야, 한 주일 동안 주님의 고난과 죽음이 있어야 부활절이 온다는 거예요.
아멘.
자, 보세요. 그러니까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이 썩을 육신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그런데 이 썩을 육신 가지고, 이 약한 육신 가지고, 이 몸 가지고 지금 이 땅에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바울의 고백대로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뭐가 있다고요? 부활의 영광이 있다고요.
아멘.
쉬운 것은 쉬운 것은 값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은 주님이 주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잖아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이잖아요.
아멘.
그런데 그렇게 살아야만 부활 영생이 있다고 반문할 수 있잖아요. 그죠? 나는 이렇게 믿어요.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아멘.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왜 사람들은 그 말씀이 너무 은혜의 진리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잘 안 믿을까요? 한번 구원받았는데 보니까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믿음을 떠나는 사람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어떻게 돼요? 교회를 떠나지 않아요. 내가 비록 지금은 하나님 말씀대로 다 살지 못해도 절대 교회를 떠나지 않아요. 아니 혹 떠났다도 다시 되돌아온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내가 가진 이 자유의 삶을, 진리로 얻은 자유의 삶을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아요. 그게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아멘.
감히 말할 수 있어요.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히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영혼의 언어는 영혼의 언어는 행함이래요. 내 속에 영혼이 말을 하는데 그 언어가 뭐다? 내가 살아가는, 행동하는, 실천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영혼이, 내가 마음으로 믿어 구원을 받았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당연히 영혼의 언어가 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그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이쯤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요. 우리에게 부활의 믿음이 있습니까?
아멘.
자문해봐요.
나는 없다고 생각하잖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어봐야 돼요. 너 진정 예수 잘 믿고 있냐 물어봐야 돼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아멘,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대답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로 칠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자, 무슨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지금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아멘.
나는 지금 여기서 살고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예수 안에서 주님과 연합된 자는 지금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자가 어떻게 지옥에 갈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영적으로 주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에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그 말이에요.
아멘.
음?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우리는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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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죽으시고 나와 함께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주님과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둘째 사망 우리를 절대 어찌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지금 주님과 함께 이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죠? 지금 우리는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믿음의 삶이 왕노릇하는 삶, 삶인 걸 누가 압니까? 우리도 잘 안 믿는데. 내가 왕 같지도 않으니까 우리도 잘 안 믿으려고 하는데 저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고 야, 저들은 진짜 왕 같은 삶을 살고 있어. 누가 믿습니까? 안 믿는다 이 말입니다. 왜 안 믿습니까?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왕하면 세상 위에 군림하고 세상을 다스리며 세상을 호령하는 왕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를 보고 왕같이 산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세상을 위해 죽는 왕이에요. 왕인데 어떤 왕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이 누굽니까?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는 게 제사장, 제사장이에요. 우리의 주님은 영원한 대제사장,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는 대제사장이시면서 우리의 왕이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그런 왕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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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은 썩을 것으로 심는 삶이고 욕된 것으로 심는 삶이고 약한 것으로 심는 삶이고 육의 몸으로 심는 삶이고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세상을 위해 죽는 왕, 그러니 알아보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조차도 때로는 흔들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흔들리지 마라. 오십팔 절 봅니다. 십오 장 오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 다른 말로 말하면 견실하며 흔들릴 수 있는 세상을 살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세상은 무엇로 우리를 겁박합니까? 무엇으로? 사망으로 겁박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흔들리지 마라. 그 말이에요.
아멘.
부활의 믿음이요 부활의 은혜다 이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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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처럼 우리는 영광의 부활을 믿고 사는 자들이에요. 오늘 본문 한번 다시 볼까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우리 모두 부활의 믿음이, 주님이 부활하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이 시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영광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사는 우리가 사는 삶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면 그 삶이 영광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 줄 알고 넉넉하게 넉넉하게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자, 천국을 바라보며 그렇게 부활의 삶을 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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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